각질 제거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수동 살지 전동 살지 고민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힘들이지 않는 자동 제거기부터 반영구적으로 쓰는 튼튼한 제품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각질 제거기 고르실 때는 먼저 힘줘서 미는 수동인지 갖다 대면 갈리는 전동인지 방식을 정하셔야 하고 생살을 깎지 않는 안전한 설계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사용 후에 물로 팍팍 씻을 수 있는 방수 기능이 있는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케틀럿 스톤 발각질 제거기입니다. 팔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옛날 목욕탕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연 스톤이라 엄청 단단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푹 불린 다음에 쓱쓱 문지르면 두꺼운 굳은 살이 시원하게 밀려나갑니다. 다만 마른 발에는 쓰기 어렵고 표면이 꽤 거칠어서 살살 문질러야 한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 사 위는 핏투핸드 미라클 양면 스텐 풋파일입니다. 팔천 원이라는 가격에 양면으로 쓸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스테인리스라 녹이 안 슬어서 위생적입니다. 거친 면으로 큰 각질을 밀고 부드러운 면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샤워할 때 쓰기 딱 좋지만 너무 욕심내서 세게 밀면 생살까지 깎여서 아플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삼 위는 헤몬팜 퓨어필 전동 각질 제거기입니다. 일만 칠천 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의 전동기기입니다. 롤러가 세 개나 들어있어서 각질 두께에 맞춰서 바꿔 끼울 수 있습니다. 무선이라 편하고 엘이디 불빛도 나와서 발바닥이 잘 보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모터 힘이 엄청 강하지는 않아서 꾹 누르면 멈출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위는 참바디 발가리PRO 전동 발각질 제거기입니다. 십육만 구천 원대 프리미엄 제품으로 성능이 압도적입니다. 비엘디씨 모터를 써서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제일 좋은 건 타 제품 대비 가루날림이 적은 편이고 효도 선물로 드리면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고급형 모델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도도풋케어 발각질 제거기입니다. 칠만 원이라는 가격의 리뷰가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발각질 제거의 끝판왕이라고 불립니다. 기술력이 좋아서 상처날 걱정 없이 각질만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굳이 물에 불릴 필요 없이 마른 발에 바로 쓰면 돼서 정말 간편합니다. 샵 관리 비용 생각하면 하나 사두는 게 이득인 최고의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